그냥 봉돌 하나에.
좀 더 해야 돼.
많이 흘러? 어디로 흘러? 일로 가?
이쪽에 흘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흘리는 게 저까지 가버려.
오늘은 물이 흐르는 날이라 20호로 먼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0호 형광이 있네. 자, 20호 형광으로. 진짜 처음에 넣었을 때 두두두둑 하면 기분이 아주 좋은데.
여기 있으면
어디? 아, 밑에 산에 저 양식.
왜냐면 저까지 가버려가지고.
아, 그래?
흘리면.
뒤에서 흘릴까? 가볼까?
안녕하세요. 바다씨인입니다. 오늘 물이 많이 흐르는 날이에요. 그래서 봉돌을 10호에서 지금 30호까지 다 챙겨왔고요. 대하도 오실 때는 내림 채비도 좋기는 한데 찌낚시로 포인트를 찾으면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30호 구멍추 챙겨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처럼 물이 흐르는 사리 물때를 너무 좋아하는데 바닥에 지금 밧줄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 떠오르고 있거든요.
자기 몇 호야?
그래서 밑걸림이 심해요. 그래서 일단 내려시면 바로 빨리 감지 않으면 걸려요. 그래서 어초 포인트를 찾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바닥 찍으시면 한 두세 바퀴 감으셔서 어초 위에서 우럭들을 기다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괜찮은데 20호도? 나쁘지 않아요. 날씨 썰렁하니 좋네. 시원하네. 사실은 추워. 목줄을 짧게 했어. 걸려서. 좋다고 날씨 흐리고 어제 그 전날 비 오고 흐리고 좋다고 지금 했는데 어초 위에
나를 잘못 골라서 젠장 이걸 할 거.
응?
어?
뭐라고?
젠장 이걸 할 거.
왔다 왔다. 입질 하네 이제.
설마.
두둑했잖아 금방. 나 어초 위에 그대로 올려놨어. 계속 올려놓는 거야 지금. 응. 커 사이즈.
지금 제가 바닥에서 바늘을 몇 번 터트리고 이렇게 지금 기다림 속에서 입질을 받은 거라 너무 좋습니다.
잡았나?
이제 드디어 입질이 오늘 두두두둑 물어버리네. 오! 오, 사이즈 좋다. 오! 드디어 왔어, 왔어. 이제,
좋겠다, 좋겠다.
깨미 좀 주세요.
좋겠다, 좋겠다, 좋겠다.
이 녀석들 어초 안에 있으면서 입질 안 하더니 드디어 입질을 이제 시작인가요? 이렇게 턱에 걸어서 오늘은 망이 아니라 꿰미 한번 해보겠습니다.
할것 같다.
네, 잡았습니다. 오, 사이즈.
됐다. 빨리 가야겠다. 나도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오, 치는 거.
빨리 가야 돼. 오우, 오씨, 뭐야. 뭐야. 나도 빨리 내리자. 이참에 내리자. 바다씨, 아까보다 큽니까? 야야, 뭐, 입질. <laughs>
3자 이상 될 듯한 이 사이즈 어쩜 좋아.
오, 야, 위에 살짝 걸렸다. 야, 조심해라.
그러니까 찢어지겠다.
다시. 잠깐만, 이거 끼우는 거를. 흡.
찢어지려고 이렇게 좀. 다시 여기서 서서 해보자. 와우. 어떻게 한다고요?
와우.
다시 꽂아줘. 어떻게?
다 꽂으면 되지.
그냥 뚫어서 꽂고.
꼽고, 여기다가 걸고, 걸고, 안녕.
그냥 잠깐만요. 그래서 오. 자, 이제 시작해봅시다. 왔습니까? 아니야, 내가 할게.
난 안 커.
아, 안타까워요.
새끼들.
차별하나요?
새끼들. 이 새끼들.
바늘 몇 개 터뜨리고. <laughs>
안 커, 이 새끼들.
아, 너무 안타깝다. 바늘 몇 개 터뜨리고.
내리고 안 움직이지 마, 그냥.
그러니까 좋은데. 유후, 있었어, 있었어. 오, 한번 해볼까요? 한 번만 열어줄래, 이거 깨미? 이렇게 해서, 미안해, 아가. 이렇게 살이 약하니까 여기가 쏙 뚫어서, 이렇게. 걸고. 자기 거 보다가 <laughs> 자기 거 구경하다 챔질이 제대로 못해가지고 두 번 더 챘어. 한 개를, 미안해.
어? 내림이지? 오, 씨. 오늘 장원인가요? 아니, 아까 내가 더 컸지? 이야. 이건 찌낚시에 올라온 게 아니고 내림으로.
내림으로
몇 자?
10자.
정확한 센치를 한번 재볼까? 아, 잘라버려, 그건. 3자? 오래간만에. 어머! 내가 너무 힘이 센, 너무 쉽게. 하고 30 넘는데. 잠깐만.
오늘 그래도 3자 녀석들 나와주어서 너무 좋았고요. 물이 이렇게 많이 흐르는 사리대 같은 경우는 물속에 있는 밧줄, 밑걸릴 수 있는 애들이 많이 함께 떠올라요. 그때는 과감히 식사하시고 물 조금 잦아드는 거 봐서 그때 낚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에 오전에 만약에 어초를 찾으셨잖아요.
오, 제일 큰 녀석이었는데.
그때 입질이 없다고 해도 다시 또 그 포인트에 가면 분명히 입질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어초 집이기 때문에 또 포인트를 한번.
어이씨! 이렇게 다시 물속으로 3분 정도? 그럼 피가 거의 다 빠지나요? 미안해, 얘들아. 핏배기 짓고 망보다 편했어, 오히려 더. 괜찮았어. 여름에는 근데 깨미가 나. 많이 뭐 잡지도 못하는데. 많이 못 잡잖아. <laughs> 중요한 건. 그래도 한 20마리 걸 수 있지 않아? 다 하면?
두 마리 잡으면 한 20몇 마리.
그 몇 개야? 깨는 게 몇 개지? 12개?
오늘 잡은 우럭은 모두 나눔이고요. 손질 없이 피만 빼고 가니까 좀 간단하고 좋은데요. 그리고 집에 가는 길에 꼭 들러야죠. 장 봐서 갈게요.
안면도에 오면 다른 건 몰라도 로컬 푸드 매장은 꼭 들렀다 가면 좋을 것 같아요. 화분들도 꽃도 되게 많이 나왔다. 이쁘다.
이게 꽃집에 가서 꽃을 이렇게 다발로 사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가령 다 5,000원?
근데 이제 태안 농협 하나로 마트나 안면도 이렇게 로컬에 오시면 5,000원 다발로 팔아요. 그래서 저도 가끔 기분 전환할 때 꽃을 산답니다. 그리고 로컬에 오면 조금 이제 일반 마트에 팔지 않는 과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아이들에게 먹어보지 못한 <laughs> 과일을 한번 사려고 하는데, 보리수 샀는데, <laughs> 그래요? 태안에도 체리가 나요. 그래서 태안 체리랑 태안 블루베리도 추천해봅니다.
<laughs> 장난해? 태안에서 나는 모든 건 다 있고, 이 김도 맛있고. 맥주 먹어야지. 어우, 추워. 여기서 바지락 산 거야, 나. 이게 훨씬 더 싸. 바지락도 되게, 되게 비싸더라고, 요즘. 다 올라.
우리가 한 건 3,000, 5,000원 정도 하네, 이렇게.
응? 어. 그래, 잡지 말고 사 먹는 걸로? 그게 정답이지. 힘들게 낚시하지 말고 사서 드세요. 이렇게 해도 다 있잖아. <laughs>